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은요, 이렇게 지하 주차장까지 완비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요, 서울 주택가에 지하 주차장까지 완비되어 있는 것만으로도 메리트가 큰 것 같은데, 여기는 실평수 스물여덟 평에 쓰리룸, 또 전액담보대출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더욱더 매력적인 현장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리고 모든 방들이 크게 나와 있는데요. 이 집의 제일 작은 방도 자녀분이 쓰시기에 부족함 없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집드리티비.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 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들이티비의 훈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울시 방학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전액담보대출이 가능한 현장이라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이곳은 총 삼 개동 사 층 이십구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초중학교가 도보권으로 가능한 학군도 갖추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찾기 힘든 무입주되는 현장인데요. 지금 당장 현금이 좀 부족하셔서 움직이기 어려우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서울을 떠나 다른 지역으로 옮기기 힘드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알바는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용 칠십이 제곱에 실평수 스물여덟 평의 쓰리룸 현장인데요. 여기는 복층 타입도 있으니까 구독자분들이 한번 오셔서 다양하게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적한 주택가에 지하 주차장까지 완비되어 있는 오늘의 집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면 바닥은 큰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벽면 쪽에는 키 큰 장 세 개가 넓게 나와 있습니다. 가운데 키 큰 장에는 거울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용모 단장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밑에는 띄움 시공도 높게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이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는 전실 공간인데요. 특별한 점은 반대쪽에 팬트리 공간도 준비되어 있어요. 팬트리 공간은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나가실 때 필요한 큰 짐들이나 자전거, 유모차 놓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차를 뒀기 때문에 여기 흙먼지 안 들어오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자전거나 유모차 놓으셔서 쓰시면은 그냥 편하게 신발 신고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양한 공간 활용이 가능한 팬트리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실로 가보실게요.
거실 공간의 폭은 삼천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조금 아담한 크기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폭은 좀 적지만 좀 길게 나와 있는 거실 공간이고요. 티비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대형 티비나 빔 프로젝터 놓으실 수 있을 만큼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 소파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사 인 소파 정도 들어갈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창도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도 잘 들어오실 것 같고 환기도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전열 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곳곳에는 라인 등과 매립 등으로 설치해서 화사하게 느껴지고 있는 거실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반대쪽에 있는 주방도 보러 가실게요. 주방 공간에 이렇게 식탁이 배치할 수 있는 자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집의 모든 공간에는 바닥에 강마루 바닥으로 잘 설치되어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여기 안쪽으로 좀 돌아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충분히 나와 있고요. 위쪽에 수납장도 잘 설치되어 있네요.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을 가지고 있고요. 하부장과 상부장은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느껴지고 있는 주방 공간인 것 같아요. 또 창도 지인 제품으로 환기창도 큰 편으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환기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답답하지 않게 주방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벽면은 포세린 타일로 잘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청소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메인 침실 보러 가실게요. 메인 침실 공간은 삼천육백에 삼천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꽤 넉넉한 사이즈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창을 보시면 거실과 같은 방면에 창이 나와 있는데 이중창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는 침실 공간이에요. 그러면 부부 욕실 보러 가실게요. 부부 욕실 공간은 딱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샤워기와 여기 조그만한 젠다이 선반도 특징인 것 같고요. 바닥과 벽면에는 포세린 타일로 잘 마감되어 있고 이쪽 거울대 쪽에 설치되어 있는 타일은 디자인 타일로 꽤 포인트를 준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수납장과 워터건까지 설치되어 있는 부부 욕실 공간이고요. 그러면 다른 방도 보러 가실게요. 이 집의 두 번째 방은요, 삼천백에 이천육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에 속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창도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도 훌륭할 것 같고요. 공간감도 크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모든 방에 창들이 이렇게 공간이 남아 있는데요. 그만큼 이 집의 설계가 벽 자체가 두껍게 되어 있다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만큼 단열에도 효과가 있으실 것 같고요. 굉장히 튼튼하게 지어진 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다용도실도 갖추고 있는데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공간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자리와 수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단차로 덮기 때문에 세탁기 고장 염려 없이 물 청소하시기에도 편할 것 같고요. 창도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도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결로 현상도 없을 것 같은 다용도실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 메인 욕실 공간은 부부 욕실 공간보다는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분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충분한 화장실 공간을 갖추고 있고요. 바닥과 벽면도 포세린 타일로 마감했는데 꽤 큰 광폭 타일로 사용해서 자재비도 아낌없이 사용하는 게 느껴지는 집인 것 같아요. 이쪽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에 선반도 잘 설치되어 있고 물튀김 방지 파티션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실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젠다이 선반 같지만 조적 선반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또 빈 공간에는 또 빠짐없이 거울을 설치해서 공간 활용도도 높인 화장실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 집의 마지막 방은요, 이천사백에 삼천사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큰 아이가 쓰시기에도 적합한 공간인 것 같고요. 창도 큰 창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도 잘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에서 찾기 힘든 전액담보대출되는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을까요? 여기는 또 지하 주차장까지 잘 갖추고 있는 몇 안 되는 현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 집이 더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텍스트도 잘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고, 저 홍과장은 다음에 다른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